시작인가?
어.
됐어?
아,
아, 체할 것 같냐.
아까 너무 많이 먹었어, 우리.
저기 13번이 잘해.
침투가 기가 막히던데.
13번이 노련해.
어.
되게 약간 조기 축구 한 30대, 40대 아저씨 와가지고 그 되게 막 노하우 알면서 힘쓰면서 그렇게 하는 거지.
아, 그래?
밸런스가 좋아.
허리케인이야?
아니, 저거는 그냥 조축 유니폼 같은데?
아, 그래?
그 중앙에서 볼도 생각보다 잘 뿌려가지고.
그때 있었어, 저분.
아, 진짜?
어, 있었어. 근데 그때는 막, 오, 그때 공격 아니었던 것 같아.
오, 어, 어?
어,
야, 성우가 나쁘지 않게 하던데?
아, 오늘 잘 뺐더라고.
응. 성우 잘하더라. 경환이 형. 아이고, 저분도 잘하셔. 저 뽀글머리.
어, 저분, 어.
오,
종원?
성우 아니야? 종원이 형인가?
어,
키퍼 누구야?
키퍼 성.
키퍼가 성우인가? 오,
오, 아, 너무 힘들다. 오, 오.
오, 오.
아, 성규 형이 센터백이네. 그럼 지성 어딨어?
지성이 반대편.
아, 지성이도 센터백이야?
뭐냐 저거?
저, 어, 현종이 형이요. 오, 오.
오, 오, 왔다. 오, 아, 아.
와, 미친, 저 준수야?
와! 아니요, 현종이 형. 어, 준수 형인가?
준수인데?
<laughs> 준수, 준수 형이다. 준수 형이다. 못 넣었어요?
어. 병신새끼.
저 왼발. 에? 지성이 왜 나왔어?
지성이 어딘데?
아니잖아, 미친놈아.
달랐어?
어, 약간, explode 지성. <laughs> Bro.
어.
어? 어? 민준이 형. 근데 이 형만 가야죠.
족박.
<laughs>
개족박.
와! 으아!
오.
오. 여기서 백.
이야? 어, 준수?
어. 오.
어.
오. 어, 개인기 봤어?
어, 봤어.
오.
어, 세한?
오, 현우 형.
앤디? 앤디?
어?
아!
아! <laughs> 힘들어, 벌써 힘들어?
<laughs>
힘들면 말해.
네, 힘들만해. 추워가지고.
아, 예, 예.
아. 어, 준수? 준수?
오.
어.
뭐야?
<laughs>
저분 헷갈려.
아, 그러니까 잘 들어가.
오. 아니, 그 로빙 패스도 잘 줘.
잘 들어가고 패스 잘 뿌리고.
왔다요.
어? 어?
딱 수비수가 안 보이는 공간을 알아줘.
그러니까 누가 뿌리는 거야?
어?
저분이 뿌리는 거야? 아까 패스 준 사람?
오.
어?
성우. 오.
오.
성우. 오.
오. Who is that?
저기, 오. 저기 현중이 형 아니야?
현종이 형이다.
성규. 반대? 아, 나이스 패스.
나이스. 종이 못 받으면 저 병신. 어, 받았다.
잘 받았는데?
싸발. 어, 나이스.
아, 나이스. 어, 코너, 코너.
코너. 어? 오, 지성? 아, 잘못 줬구나. 오, 잘 뺏었다. 쟤 약간 제육볶음 올라올 것 같아.
그러니까. 근데 오히려 야채여가지고 괜찮을 줄 알았는데. 오, 야, 지성이 패스인데? 오.
오, 잘 주긴 했다.
지성이 센백이냐?
네.
응. 야채여가지고 괜찮을 줄 알았는데. 힘들다, 힘들어. 계란 2개 먹어서 그런데?
계란? 어떤 새끼가 처음 먹었나 했다. <laughs>
아니, 근데 계란 마지막에 하나 남아있었어.
아, 그래?
그래서 2개 먹었어.
싸발.
어. 어.
어? 생각보다 위에 있으니까 시간 빨리 간다.
어. 얘 쉴 때는 빨리 가. 뛸 때는 안 가거든. <laughs> 어?
와.
Wow.
오. 왔다 왔다.
어, 어.
걸리면 걸리면.
아. 어우.
오.
어우.
오.
어우. <laughs> 갱스터 man.
오.
와. One more time. 오.
오.
동건이 형인가?
네. DG. 와, 근데 미드필더는 얼마나 힘들.
와.
어? 어? 까비. 어? 오히려 좋아.
아,
아, 어.
어, 성우군. 아, 저거는 공격수가 너무 너무 들어갔어.
아니, 그치. 너무 들어왔어. Nice. 오.
도균이 형 KD잖아, KD.
KD야?
케빈 드브라이너.
케빈 듀란트. 오.
GH?
GH 누구야?
아, 현종이 형이구나. HG구나. HJ구나.
길, 현, GH, HG.
길현종. H.
후기네, 후기.
후기.
뼛속부터 후기네. 이거 내가 하기지.
어. 그대로 찍으면.
계속 뛰어가지고 촬영 처음 해봐. 제가 매일매일 4쿼터 다 뛰어가지고.
아, 나는 4쿼터 못 뛰어.
아니, 쌤백이어서 좀 괜찮은 것 같아. 주면 어떻게 해?
줌? 이거. 이렇게. 어.
오오. 와, 이거 좋다.
원래 이거 할 때가 맞돌이었거든. 그렇게 하면 돼서.
48배도 되네? 세한이 형 얼굴도 보여.
<laughs> 더.
잘 어울렸다.
잘하면 지성이 똥구멍도 보이는 거 아니야?
야, 니 모공 <laughs> 다 보이네.
모공 보인다고? 싸.
또
아, 집 가서 자야 되겠다.
영어 가지.
형 가면 돼. 아니, 어제 준수 형이 한 11시 반에 대기하고 있겠다고 했는데.
볼이 잘 돌아, 정확하.
아니, 이게 마무리를 못 짓는 것 같아.
아이고.
근데 그때 차라리 지훈이 형 있을 때가 더 잘했던 것 같아.
우리?
아니, 그 전강이.
아, 그치. 지훈이 형 저기서 뛰었으니까.
지금은 약간 마무리가 안 되는 느낌.
응. 박스 안으로 골이 안 들어가.
준수? 오.
오, 현우.
오.
오?
오.
오이.
어? 가능한데? 저 공주 들어갈 때 제일 힘들. <laughs>
아. 와, 현우 형 얼굴 보인다.
왜 이렇게 힘들어하냐? <laughs>
아, 좋다, 진짜.
오. 나이스.
오.
오.
왼쪽. 왼쪽.
오. 오. 아! 발레리나.
<laughs> 뭐라고?
발레리나?
아, 남자 발레리노인가? 아, 왜 나 튕겨, 미친놈아. <laughs> 아, 소야 자꾸 드립 치지 마. <laughs> 아니, 패스 진짜 잘 풀려.
그러니까.
잘 빼졌다.
안녕하세요.
저희도 헌팅하던데.
저 러닝크루?
4050 헌팅 붙여.
40억이네. 2억만이 왜 2억만일까?
그러게. 2억 20, 20살, 만 20살부터?
2억만.
그런가?
억은 뭐지?
진짜 근데 안 좋은 곳인 것 같아.
안 좋은 곳이야.
안 좋은 곳이야. 거기 가면 꼭 코스가 있어. 노래방까지 가야 돼.
그 싱가포르 노래방?
아, 그 DS 노래방 있어.
뜬산.
마지막 키스 언제야?
마지막 키스? 그때 클럽.
그 창인이 형 여자.
어.
어, 잠시만요.
창이야?
<laughs>
창인이 형 여자?
광진이야.
광주. 둘 다 광주야?
둘 다 광주.
승호 마지막 키스 언제야?
기억이 안 나.
일선이 동생이 마지막이야?
여기 다 들어가고 있어.
아니지. 또 있었지.
아이.
It's royal, man. <laughs> It's royal.
일선이 형 이거 보는 거 아니야? 안 되는데?
하이라이트 보내줘야겠다. 몇 분 그 찍어가지고.
형 마지막 키스 언제?
나 어제.
어.
요. 어제? 어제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지랄 입지.
<laughs>
아니 왜 여자친구랑 할 수도 있지.
아니, 저번 주.
저번 주? 어?
형 어제 야구 누구랑 한 거야?
창현이야. 사연이 양주.
어. 유니폼 되게 이쁘던데? 이카루스? 하나 야구장 가가지고.
그걸 대관한 거야?
어.
와.
와, 비싸겠다. 창현이 형 그거 하려고 하이누리 홈커밍 안 오셨잖아.
아, 진짜로?
어. 종원이 형 기대했는데.
홈커밍 언제였는데?
홈커밍? 금요일, 아, 그 토요일.
엊그저께?
토요일 밤.
어제? 엊그제?
어. 서울까지 가가지고 있었어야 돼서.
아,
아, 서울이었어?
어.
어?
오.
어. 어. 바니클? 어.
오, 옵사.
어, 옵사이드.
옵사, 옵사. 오.
어. 이게 싸가지시면 힐로 차네.
내 잠깐 골을 못 넣어.
전가? 내가 없었나 봐.
우리도 사실 민준이 형 없으면 지금 골 하나도 없었어.
그니까.
오, 성우. 아, 성우가 요즘 좋아.
오. 아, 패스가 약간 애가 눈이 트인 것 같아.
약간 나풀나풀거리면서 잘해. 오, 나이스.
오.
준수지.
네, 준수 형.
아.
일수야 뭐라고? 준수 병신 새끼라고?
아, 무슨 소리야. <laughs> 민준이 한번 찍어줘.
일수야 뭐라고?
<laughs> 아니, 아니, 그건 좀 없어.
준수 병신 새끼.
네, 그건 좀 없어요, 형.
너네 마커 뛰냐?
마커트.
어디?
왼쪽 풀백.
수 스트라이커지.
나 톱. 어.
그 센터백 누구야? MJ?
나랑 현우.
어.
19 듀오.
아, 맞다. 그 외에 우리 후기 주소록 있잖아. 2학번들한테 적으라 그랬거든? Favorite 후기 moment 있잖아. 거기다가 원욱이가 민준 선배님과 함께한 주사위 게임이라고 적어놔가지고.
이렇게 initiate 하면 안 된다고. <laughs>
존나 웃기네. 원욱이 왜 안 나오냐? 싸발놈의 새끼.
원욱이 지금 약간 죄책감을 느끼고 있어.
그래? 그럼 돼. 그럼 됐어.
오늘 불러내야죠.
아, 씨발. 오늘 참격 한번 할까?
아, 잠깐 할까?
한번 할까?
난 한 번만 봐주면 안 돼?
주제 한번 꺼낼까? 원욱의 favorite moment 한번 또 만들어줄까?
한 번 또 안 될까? <laughs> 그 둔산에서 여자애들이랑 같이 하는 거야.
와, 그니까.
<laughs>
와.
야, 나쁘지 않은데? 딱 이제 2억만 해서 딱 테이블 모먼트, 테이블 딱 가가지고 혹시 주사위 게임 아세요?
선우 형까지 불러서.
주사위 게임 재미없으면 저희가 5분 만에 갈게요.
아, 괜찮다. 괜찮다.
너 오늘 출야기 때문에.
나 전략 있어.
이 개새끼야. <laughs> 지 안 한다고 막 컨텐츠 던지네.
<laughs>
넌 누구랑 먹냐? 일선이 동생?
나 카이누리랑 칼디.
일선의 동생이 남친 생겼대.
아!
이거 막 발설해도 되는 거야? 남친 생겼대.
Damn.
땡.
야,
혜성이 형 어딨냐?
그러게.
저기요, 저기 그 카이스트 위에 있어.
장가?
준수. 아, 길다.
어?
잡나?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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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빨라.
오! 오, 딱 앞에 딱 줬어. 와우! 와우! 호일룬. He's 호일룬, man.
역시 항공학과 로켓 발사시.
아, 개깝이다 근데.
에이, 잘 보인다. 아쉬워하는 거 다 보여. <laughs> 아이, 재밌네, 촬영. <laughs>
아니, 해설 존나 재밌어. 야, 13번 뛴다.
그러네. 오, 매.
조은이 우쭐해 한다. 이겨가지고 기분 좋다 이 새끼. <laughs> 준수 어게인.
<laughs> 뭐요?
그래서 근데 종원이한테 족같은 애 소개시키면 어떡해?
아, 왜?
종원이가 존나 실망했다며.
아니, 근데 걔가 족같은 게 아니라 그 원욱이한테 소개시켜줬던 애 내가 돌려막기 한 거였어.
개빠았다며.
아니, 빠진 않았어.
사진에 두 배라며.
누가 그래?
피지컬이.
원욱이가? 피지컬이? 그건 아니야. 아니, 되게 말랐어.
얼굴 사이즈.
얼굴 사이즈 좀. 아, 근데 이거 음성으로 하면 해야 되겠다. <laughs>
아우.
까비.
종원이 형 오늘 몸살 났다고 지금.
나도 못 간 게야, 씨.
이제 오기 전에 막 몸살 났는데 이거 축구 째면 혼나겠지 하면서.
민준이 형, 나도 여수해줘.
여서 해주라고?
어.
나도.
나 이제 누나로 할게.
나 5살 연상.
진짜로?
어.
니가 06이냐? 05냐?
나 06 희수 05.
해줘?
진짜?
진짜로.
무섭다.
진짜로. 96도 가능? 10살 가능, 10살?
가능, 가능, 가능.
9살? 아, 난 9살.
나 가능.
가능?
가능.
예뻐?
예뻐.
돈 많아?
돈 많아.
아, 그건 가능.
<laughs> 와!
<laughs>
와!
누가 나왔어?
현우 형.
현우야? Damn!
자, 출전 시간 대비 GOAT.
Real.
그 골 per time이지 약간. 거의 싱가포르야, 싱가포르.
싱가포르?
GDP per capita가 존나 높잖아. <laughs>
야, 리플레이 안 돼요, 리플레이?
96년생.
내가 연애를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아는 여자애들이 싹 다 없어졌어. 원래 좀 많았는데.
나도 연애해야 되는데.
아따, 우리 신년회 1월 24일 날 하려고.
오. 앤서스랩 니 또 하냐?
아마도 연락해봐야 돼. 어. 근데 나랑 2호 기장님이랑 되는 날이 1월 24일밖에 없어.
오! Wow!
오. 와!
Wow!
나이스 성우!
송 한 건 했다 오늘.
그러니까 야, 표정 좋다 얘.
오늘 좋다.
표정이 좋아, 표정이. 지금 신났어 지금. 지성이? 지성이.
JS? 우와.
오, 혜석이 형이 헤딩 잘 따셔.
어, 진짜. 오.
난 서 있어도 그쪽으로 안 오던데.
아, 이게 나는 와도 약간 못 따겠어.
오.
와.
아.
아.
오.
어, 지성.
지성. 지성. 오. 아. <laughs> 오, 없어 없어.
아.
전깡에서 영상 달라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안 돼, 안 돼. 제 얼평이 일단 두 명은 돼.
오, 성우.
어, SG. 어,
SG? 어, 성우조. 오.
오.
아, 오, 오, 연결됐어.
아, 오.
한 번에, 한 번에. 아. 끝, 끝, 끝. 아, 막공.
아, 왜 이렇게 춥지 근데?
뛰다가 쉬어서.
한 골 넣어야 되는데.
나이스.
그래서 이제 다음 주 막축구잖아.
이제 거의 막 축구지.
그러니까 어?
군대?
어, 군대 가니까.
어.
군대 가기 전에 한번 흔들어 제껴 가기.
근데 지켜간다고. 어디서? DS?
와이키키.
와이키키?
와이키키 my nigga.
아이 뭐.
너 딱 100만 원만 사라.
100만 원. 형이 50이고 150.
오케이.
딜?
오케이.
아, 형 이래놓고 또 나한테 25 달라.
아니, 니 한번 사.
아유, 아유, 나 돈 없어.
아니, 니랑 쏘가 50씩 내고 나머지 100을 내가 맞춰올게.
어.
어때?
형 뭐 10, 10, 10, 10 이렇게 깎게?
어, 괜찮지?
50?
아유, 아유.
50?
50.
50 할만하잖아.
50?
할만하잖아.
희수 군대 50?
그러니까.
또 얼마나 시켜?
할만하지.
근데 너도 군대잖아.
난 내년 12월.
얜 내년 12월이야.
아, 내년 12월? 아, 1년 남은 거야?
1년 남았어.
아, 씨발. 넌 내년 1월?
내년 1월. 아니, 다음 주? 다음 주도 하려나?
그치, 다음 주가 막축이지. 야, 여기서 머리 깎자니까, 저기 위에서? 저기 센터서클에서.
여기서 하자고? 미친.
준수형 이거 어떻게 꺼요?
아, 이거 음소거 안 되나?
아니, 왜 무슨 얘기했어?
<laughs> 이거 진짜 끊이지가 않네.
너 색드립 쳤어?
아니야.
뭔데 그럼? 내가 들어보고 판단할게.
아, 들어보고.
나 무음으로 올려봐, 무음으로.
아니.
아, 먼저 빨리 얘기해줘.
아, 이게 주민이 잘 되더라고.
귀찮아.
진짜 형 막 아쉬워하는 거 하느라 막 이러고 있는 거 하나.
자, 나 알아? 나도 민주이 홈런 쳤을 때 민주이 주민해놨어. <laughs> 다 생각이 똑같구나.
아, 형 나이스다. 아니, 나이스 콜이다. 나이스.
다 생각이 똑같아.
감사합니다.
슛 놓치면 다 주민하는 거야.
나랑 키퍼 반반 뛸 사람.
수미. 나 킵 뛰고 싶은데. 수미. 나 센터백이야. 수비형 미드필더. 나 센백이야. 센백이 뛰기 싫구나.
이제 그만 뛰고.
형, 제가 반 뛸까요?
아, 그래.
네.
너 안 뛰어?
에? 안 뛰어요, 안 뛰어.
내가 나중에. 아, 내가 너를 쫓겨나고 버렸네. 한 쿼.
근데 성우
사실 키퍼도 없었는데 세렸을 때.
그럼 두 쿼터 뛰는 거예요?
아, 한 쿼터 뛰고 한 쿼터 킵이야.
아, 그래? 그럼 너 마커 킵 뛰어라 그냥.
어.
아, 네네.
성규 뛸래?
너가 아니.
아니. 아, 그래?
나 근데 좀 빨리 가봐야 해가지고.
아니 뭐 놓친 거 진짜 사실상 오픈골이었는데.
아, 그래?
아 그래?
야.
아니 진짜 놓친 거 발을 너무 잘 걸려서 나갈 때가 언젠지 앞에서 발에 착 감겨서.
어디? 나? 어. 아, 아니다. 왜?
아니, 나 상관없어.
아, 그래? 너 그냥 다 뛸래 아니면은 반반 할 거야?
희수 씨도 스트라이커. 몇 골 넣어봤잖아.
그럼 내가 딱 15분에 45분에 교체할게.
나 오늘 약간 나쁘지 않아. 아, 내 수빈이 잘하지. 오케이. 아, 근데 골맛 많이 번 놈이 얘 좀 줘.
바로 줘야 되긴 해.
제발 닥쳐.
친선전 하고 싶어.
휘수는 그 팔의 절반만 딱 하면 돼. 휘수 골 맞춤 보게 해줘.
아, 근데 준수 경합이 그냥 말이 안 돼.
휘수? 근데 미안한데 휘수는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아, 근데 너무 너무 똥 쌌어. 처음에.
우리 팀이 얘까지 나가버리면 수비할 사람이 없어.
아니, 종원이랑 다음 주 나오면 안 되겠다.
얘가 훨씬
다음 주가 씨발 교양 전주인데 나 안 될 것 같아.
어차피 우리 팀 이게
그건 살리고 안 돼.
그 한 번은 살려야 돼. 한 번.
크로스 성공한 거 있어?
그 하나 진짜 하나.
아, 골 넣은 거?
나 두 개야? 아니.
아, 얘 슛, 얘 슛.
어.
전공은 잘 두 번 했어.
두 번.
오늘 준수형 잘했죠?
아, 일단 약간 마이너스 one 시그마씩 하고.
아니, 세한이 형이 중을 넣었으면 입 털었을 텐데.
그거 진짜 개박긴 했어.
그게 너무
휘수 좀 신시 마스터네.
휘수 거보다는 어렵긴 했어.
약간 꺼리를 만들어 주잖아.
그 박지성도
이런 꺼리를 만들어 주잖아.
근데 그 패스가 널 보고 한 패스가 아닌 것 같아.
아, 그 현우 형.
제보한 패스인데 제가 놓쳤거든.
어.
근데 너한테는 또 완전히 잘.
아, 내게 더 잘 왔어. 그죠? 어.
근데 현우가 받을 줄 알고 약간 준비 안 하고 있었나?
아니야, 저는 놓칠 것 같았어요.
아, 그래?
아, 이거 내 거다. 해서.
형이 어디 뛰냐?
저 지금 안 뛰어요. 현중이
델리만두.
반 뛰고 저 반 뛰고 이랬어요.
델리만두랑 만두랑 같이 하는 거. 가면은 나도 비교를 해줘.
경합이 말이 안 돼. 근데 보통 그런 거야.
아니, 근데 쟤 못해요.
그것도 좀 있긴 한데.
근데 아니, 그거 맞아.
씨발.
총합이면 내가
그러니까 그 오른쪽 백한테 가는 패스가 그 경합이 될 거리를 줘. 계속.
그리고
잘하는 팀들은 줄기가 좋아서.
양윤님이 공 받으면 긴장을 너무 많이 해요.
아, 하지 마세요.
맞아.
근데 총합이 또
준수 확실히 비비는 걸 잘하네.
약간 양현준님이
쑤시는 거 못하고. 쑤시는 거 못하고.
아, 맞아.
아니야, 그건
그 사람 받으면 앞으로 시다를 하고 크로스 오거든.
스르는 안 되더라.
근데 크로스 위치가 저기서부터 저기까지야. 저기서도 크로스.
맛있게 먹었는데 옆에서 여자 소리를 하면서 들리더라고.
햄버거 나 시켜 먹어?
아, 얘랑 같이 시켰는데.
이러면 감사를 들어갈 수밖에 없어. 총알에 진짜 넣는다.
방해하지 마세요.
방해하지 말래. 연정 화이팅하고.
아, 갈 거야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처음 들어.
인정할게.
잘 되면은 사는 거야.
인정할게.
준수야, 우리 세안이 꼭 잘 되길 기도하자.
잘 돼.
아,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지.
18.5지 18.5.
순수히 좋은 마음으로 얘는 존나 악한 마음으로.
세안이 18.5지.
세안아, 너 18.5잖아.
18.5.
형 가요? 아, 뭐 벌써 가. 회사 좀 하러 가요.
뭐야, 너네 둘 다 안 뛰어?
아, 나 여기 다친 거 같다. 여기. 몰라. 축구화 아니 여기서 그냥 풋살을 치는 게 낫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약간 뭐라?
HG 사 HG.
하드 그라운드.
어.
나 그거 아니야. 그냥 바로 그냥 미주도 제일 그거 좋은 거 사가지고 그런 거 없는 것 같아.
응. MG가 있거든. 멀티그라운드라고.
아, 네. 원장님 저기 앉아있었는데 내가 우리 하지 마. 듣지 않아 진짜. 너무 긴장한다 이게. 좀 조용히 해야겠다.
뭐야 이거 왜 이래?